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고요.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이 한화투자증권입니다. 자, 이 한화투자증권이 지금 사월 달에 발표가 정말 유력한 특허 관련 기술 공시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영상 준비해봤고요. 자, 국내 대기업 어, 두 곳에서 이 지분 투자에 대한 공시가 현재 유력한 상황이다라는 찌라시를 제가 어, 접하게 됐습니다. 자, 그로 인한 폭풀, 어, 폭발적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만큼 우리는 추가적인 추가 매수 타점 구간대 한번 오늘 잡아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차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 제가 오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 중에 혹여나 어, 내가 조금 시간 관계상 끝까지 시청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칠육오에 이일팔육 번호로 이 도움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이 관련된 내용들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가지고요. 지금 이 한화투자증권, 그렇다면 우리가 어디서 지금 이렇게 직접적인 매집을 임하고 있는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 케이비증권, 자, 증권사죠. 자, 이 케이비증권에서 지금 현재 이십사만 주라는 물량을 자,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분과 삼 분 단위로 지금 계속적으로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매수에 임하고 있는 모습들은 어떤 이유 때문인가요? 바로 제가 설명드린 여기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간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신다 하더라도 자, 지금 어떻습니까? 사모펀드 쪽, 예, 사모펀드 쪽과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외국인 물량들이 조금 과하게 들어와주고 있다. 최근에 이 투신에서도 많은 물량들, 그리고 금투에서도 십만 주가 넘는 물량들이 이렇게 지금 현재 쌍끌이 매수 중에 있다라는 이 사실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한화투자증권 한 번 더 큰 슈팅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너무 티나게 매집을 하고 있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 일월달, 그리고 이월달, 삼월달, 자, 매월마다 이렇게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고가에 있는 물량들을 전부 다 뭐다 흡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흡수를. 자, 이렇게 흡수를 했다가 지금, 어, 한번 시세를 폭발시킬 타이밍만 보고 있는 겁니다. 타이밍만. 자, 이렇게 타이밍을 왜 보냐? 시장에서 워낙에 관심받는 섹터들이 많다 보니까 기사를 터트린다라고 해서 시장에 관심이 집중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 한화투자증권의 세력들은 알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힘을 모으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꼭 이 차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과 추가 매수 타점 확인해야 된다는 말씀만 드리고요. 제가 지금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현 시점에서 추세가 무너지는 자리가 어딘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바로 이 자리예요. 이십일선과 앞전에 의미 있는 지지선이 맞물리는 바로 이곳입니다. 자, 이곳이 지금 제가 확인되는 바로는 대략적으로 한 사천삼백 원대 라인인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이 사천삼백 원대 라인 근방에 왔었을 때 뭐다? 적극적으로 한번 매수에 임해 볼 수도 있는 자리다. 자, 그리고 만약에 슈팅이 나온다. 일 차적으로는 사천칠백오십 원에서 한 차례 저항이 예상, 예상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사천칠백오십 원대에서 일 차 매도, 그리고 이 차 매도는 우선적으로 이 오천삼백 원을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셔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요. 자, 종목들을 보다 보면은 이 추세가 살아나는 자리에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가 도달할 때가 있고요. 추세가 죽는 자리에서 이런 가격대를 도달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동일한 가격일치라 하더라도 분명히 대응하는 방법은 다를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에 대한 내용들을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추세가 살아날 때 매수를 해야지 수익이 극대화가 되고요. 그리고 추세가 죽을 때는 확실한 재료가 있다라고 싶었을 때 저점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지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다라는 말씀만 드리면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현 시점에 대한 가격이 아니라 실시간 내용, 실시간 추세에 맞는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배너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문자를 한 통 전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나는 추가 매수 자리가 궁금하다. 자, 그러면 숫자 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는 이 차 목표가만 알면 될 것 같아. 자, 숫자 이 번. 그리고 이 두 가지 모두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종목명 한화투자증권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실제로, 어, 실제로 실시간 자리에서 우리가 설정할 수 있는 목표가와 추가 매수 자리 제가 확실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해서 대응 전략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반드시 집중해야 될 섹터는 바로 어떤 섹터냐? 자, 에이아이와 메타버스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 이 시장이 얼마만큼 커지고 있냐면요. 지금 최근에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 이 마크 저커버그가 이 윤석열 대통령과 그리고 삼성의 이재용 회장 그리고 엘지의 조주환 회장까지 순차적으로 십 년 만에 한국을 방한해서 지금, 어, 각종 이 삼성전자, 엘지전자 회장들과 바로, 어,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 그 미래를 이끌 핵심 기술로 부각된 국내 기업과에 대한 동맹을 현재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윤석열 대통령과 실 직접적인 인공지능과 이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논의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 분간 진행이 되었는데, 자, 여기에서 나온 내용들 이 부분이 바로 핵심이라 보시면 돼요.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반도체, 메타버스, 확장현실 등 최근에 주목받는 산업에 대한 협력 방안과 에이아이 디지털 생태계 조성을 위한 비, 어, 비전 제시를 할 수 있는 디지털 사회 구현을 위한 플랫폼으로 직접적인 도움을 요청을 했다. 자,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지금부터는 우리는 조금 시선을 달리 가져야 됩니다. 자, 왜냐면은 이 바로 메타버스 에이아이 확장현실 주목받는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인 의견을 나눴다는 말 자체가 이미 지금부터는 시장에서 앞으로는 이쪽 섹터들이 계속적으로 부각을 받고 뜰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삼성의 이재용 회장도 삼십 분 먼저 도착을 해서 이 저커버그 부부를 현재 맞이를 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미래 먹거리로 꼽히는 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협력안을 논의하기 위해서 우리 이재용 삼성 회장님도 먼저 이렇게 마크 저커버그를 맞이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저녁 만찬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하신 거는 이 마크 저커버그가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대통령부터 우리 국내 대기업 최고의 회장과 사장들이 이렇게 맞이를 하는 거냐. 자, 바로 에이아이로 가장 큰 돈 버는, 어, 큰 돈을 번 사람이 바로 마크 저커버그다. 자, 에이아이로 가장 돈을 많이 번 부자들의 명단 리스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전부 나와 있잖아요. 그죠? 자, 그 중에서도 이 오십조 원 가량의 수익 창출, 자, 자산이 지금 오십조 원이 에이아이로만 늘, 늘려갔었던 그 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왜 에이아이와 이 메타버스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자, 올해 불어난 세계 억만장자의 재산 구십육 퍼센트는 바로 이 에이아이 덕이라고 합니다. 자, 승리자는 바로 이 사람, 바로 누군가요? 바로 마크 저커버그예요. 올 들어서 에이아이로 가장 많은 돈 번 부자가 바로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로 알려져 있고, 그의 전체 재산의 약 백칠십억 달러, 아, 천칠백억 달러 중 천육백억 달러가 실질적으로 뭐다? 바로 이 에이아이 관련 자산이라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올해 늘어난 에이아이 관련 자산만 해도 삼백칠십억 원으로 조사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세계 최고의 부자들은 이 에이아이로 재산을 계속적으로 늘려나가고 있다. 자, 이게 바로 핵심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뭐다? 우리는 돈이 모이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 자, 십 년 만에 머크가, 아, 마크 자크버그가 지금 현재 방한을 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요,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섹터들은 바로 이 삼성과 엘지, 이 메타 세 회사에 직접적으로 공급 납품을 하고 있는 고객사를 확보한 이 기업을 우리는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최근에 이 마크 저커버그 메타의 최고 경영자 어, 방한 일정이 마무리됐는데, 거기에서 어쨌든 삼성전자 그리고 엘지전자 사장 등을 직접적으로 만나면서 이 인공지능과 확장현실 기기 관련 사업에 대한 협력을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와, 이와 관련해가지고 이 업계 전문가들은 바로 이 종목, 자, 바로 이 종목이 곧 수혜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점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삼성과 엘지 그리고 메타 이 모든 기업을 고객사로 확보한 기업이고 직접적인 공급 매출이 본격화가 되는 시점이 바로 지금부터 진행이 된다라는 것만 제가 말씀드리면서 현재 지금 십 년 만에 방한한 마크 저커버그의 핵심 수혜주, 자, 궁금하신 분들 제가 특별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공일공, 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마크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게 된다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관련 종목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 마크 관련 수혜주 꼭 한번 받아보셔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